던파에 큰 거 온다고 했죠? D-talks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결산 설문조사 공지가 떴습니다. 유월달 D-talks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결산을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올 상반기 다양한 업데이트와 이벤트, 그리고 던파의 현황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모험가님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설문을 진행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던파 자신있나? 오형짱의 이십삼 년 던파 상반기 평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설문 참여 해봐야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 사이트로 들어오게 되면 비공개로 확실한 익명이 이제 보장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시는데 제한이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오늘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버튼 누르면요, 익명이 보장되지가 않네. <clears throat> 자, 뮤즈 플레이에 대한 설문입니다. 어, 모험가님께서 느끼셨던 대로 체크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어, 저는 뮤즈 일러스트는 솔직히 말하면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각 뮤즈잖아요. 근데 전 진각 뮤즈보다 이각이 더 예쁜 것 같아. 이거는 처음 나올 때도 제가 말했죠. 이각이랑 일각이 차라리 더 예뻤다. 진각성만 보면은 저는 이 점이나 뭐 삼 점 주고 싶은데 이각이랑 일각도 너무 잘 뽑혔다 보니까 사 점 놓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구성 같은 경우는 음, 할 말이 좀 많은데 좀 아쉬워요 사실. 물론 이제 어려운 버퍼를 선호하셨던 그 수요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데서 보면은 사 점을 줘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버퍼라는 직업 자체는 롤로 치면 서포터, 그러니까 지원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버퍼는 사실 그 낮은 허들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조작 난이도도 그렇고 뭐 투자 비용도 그렇고. 근데 이제 뮤즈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조작 난이도가 어려운 버퍼로 나왔다 보니까 중국 던파에선 이미 개선이 좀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중국 던파에서 개선된 뮤즈거든요. 처음 음만 누르면 다음 건 자동으로 연주가 돼요. 지금 현재 중국 던파 뮤즈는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이렇게 중국에서 개선됐다는 건 뭐예요? 앞으로 어, 우리나라에서도 저렇게 개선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왜 저렇게 되냐면 지금은 이제 한국 던파에서 바칼레이드가 이제 황혼기에 다다랐고 사람들이 이제 패턴을 익숙하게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사실 게르다, 뭐 님파 이런 데서 뮤즈랑 갈 때랑 세라핌이랑 갈 때랑 패턴 파괴가 좀 눈에 띄게 차이 나요. 특히 손이 바쁘다 보니까 뭐 게르다 눈 그 맨날 어? 활성화되고 님파 바닥에 꽃 맨날 터지고 막 그런 것들이 뮤즈한테 좀 잘 보여요. 스킬 구성 자체가 손을 쉴 수 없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앞으로 지금이야 괜찮다 쳐도 앞으로 계속 컨텐츠가 어려워지고 어려워지고 어려워질 텐데, 그때마다 뮤즈의 이런 구성들은 발목을 분명히 잡을 거란 말이죠. 그럼 이제 뮤즈의 직업적인 매력도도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인구수, 여러분들 세라핌 인구수 몇 명이에요? 십삼만 오천 명. 인챈트리스 강정호 때 나왔던 건데 이게 구캐릭터 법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만 명 가까이 찍어가는 인기 캐릭터. 이게 처음에는 부진했었어요. 인형 개선해주고 편애 완화해주고 솔플 성능 계속 지속적으로 상향해주면서 지금 이렇게까지 인구수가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이 캐릭이 그만큼 쉬웠다, 그런 부분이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인트 같은 경우는 조금 지금 어 이게 버퍼야 라고 하실 수도 있을 정도로 이제 베크가 호황인데 가성비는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좀 베크라는 또 이제 든든한 집안의 맏아들이 있으니까 뭐 팔만 이천 명이라는 인구수를 자랑하고 있죠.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했다. 왜? 뮤즈가 인구수가 몇이야? 이만 팔천 명. 어설트급으로 이제 좀 됐어요. 도트도 사실 잘 찍혔고 컨셉도 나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흥행이 이렇게 지지부진했던 게 아이러니하게도 뮤즈라는 캐릭터의 매력도가 유저들한테 낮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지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좀 아쉽게도 스킬 구성은 삼 점, 플레이 난이도는 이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소감은 버퍼라는 직업은 서포터에 해당하는 허들 낮은 포지션인 만큼 누구나 접근할 수 있도록 쉬운 난이도로 나와야 한다고 생각함. 지금은 컨텐츠가 황혼기라 괜찮은데 나중에는 한국도 중국 던파처럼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서 아쉽다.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래블러 같은 경우에는 뭐 이각에서 뭐 요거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뭐 그냥 그랬고요. 이것도 뭐 엄청나게 매력적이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막 와닿는 컨셉은 아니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트래블러라는 그 컨셉에 맞게 잘 나왔다, 이렇게들 또 이야기를 하시고 또 이제 되게 다들 만족하시는 분위기라서 일러스트 사 점. 스킬 구성 같은 경우는 오 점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간만에 블레이드처럼 이제 쉽고 직관적이고 편안한 캐릭터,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사기캐죠. 사기캐로 재밌게 잘 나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던파 새로운 시즌 나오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키웠다는 거, 이 자체가 사실 트래블러의 어떻게 보면 성공을 보여준 게 아닌가, 쉬운 사기캐는 성공한다라는 공식을 어떻게 보면 보여준 게 아닌가 하는 이유에서 스킬 구성 오 점, 플레이 난이도도 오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구성에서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검제처럼 속도가 엄청 빠르지 않다는 거, 그리고 피격기가 블레이드처럼 있지 않다는 거, 약간 그 두 부분이 조금 아쉽긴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속도 버프와 피격기의 부재가 아쉽긴 하지만 신캐릭터답게 시원하고 쉬운 난이도로 잘 나온 것 같다라는 평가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네임 게이볼그, 어, 당연히 하고 있죠. 던전 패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평타 기믹이 너무 많았어요. 염화법사, 그리고 런처, 약간 이렇게 평타를 좀 자주 안 쓰던 직업들, 그리고 스킬 구성상 평타가 손에 안 가는 애들한테 너무 많은 평타 기믹을 요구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삼 점을 부여하고요. 던전 난이도 같은 경우는 똑같이 삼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사 단계가 좀 매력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솜사탕 한 개 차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떻게 보면은 게이볼그를 보고 싶지 않았던 유저들이 처음에 이제 찾아냈었던 그 빌드도 나중에 후속 조치로 이제 수정할 그런 엉성한 난이도로 나왔다는 부분이 그렇게 썩 만족스러운 점수를 주기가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몬스터 디자인은 오 점, 클리어 보상 같은 경우는 이제 사 단계 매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삼 점 주고, 비지엠 아 매력적이었어요. 스토리 삼 점 주겠습니다. 그 타임락이 저는 좀 와닿지가 않았어요. 게이볼그가 탈취당한 거잖아요, 지젤한테. 얘네가 칠 인의 마에스터가 나와가지고 불의 숨이 멈출 때까지 우리 멈추지 않겠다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거든요. 근데 그게 제 입장에서는 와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창피한 거 아닌가? 어떻게 보면 우리 병기 뺏긴 건데, 근데 무슨 바카를 상대하는 것처럼 이제 비장하게 이야기하니까 그게 설정적으로는 좀 와닿지 않았고, 또 중간에 엘디르가 나와서 띠용한 것도 웃기고, 그 부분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아쉬웠다. 예, 그런 점에서 삼 점을 주도록 하겠고요. 입장 횟수는 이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스핀즈가 나온 지가 꽤 됐잖아요. 코드네임 게일볼그를 우리가 윤명진 디렉터가 소개할 때 뭐라 그랬어요? 코드네임 게일볼그는 레기온급 컨텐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실상 까보니까 레기온 볼륨이긴 한데 그냥 휘장이잖아요. 유저들 입장에서는 그냥 사 회 띡 하면 되는 그런 컨텐츠인 거야. 그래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제 큐브 그냥 파시는 분들도 있고 spec up의 큰 요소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천천히 하시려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게 아쉬워요. 왜 그러냐 하면 던파 목요일 금요일에 할 게 원래도 없었는데 지금은 더 없다. 던파가 없어졌어요, 십 위권에. 물론 이제 알피지 자체가 약세인 것도 있고 디아블로가 올라온 것도 있지만 가뜩이나 할 게 없는 던전앤파이터가 목금에 더 할 게 없어지는데 가장 큰 일조를 한 게 바로 이 코드네임 게이볼그의 아쉬운 점유 시간? 약간 그런 부분들이 아쉬웠다는 점 때문에 입장 횟수에서 이 점을 주게 됐다. 불만족스러웠던 요소는 이제 차원의 랑과 이스핀즈가 이미 졸업 상태인 유저가 많은 상황에서 코드네임 게일볼그가 레기온이 아닌 포지션으로 나온 것이 아쉬웠다. 왜? 이것 때문에 잘 만든 컨텐츠임에도 불구하고 플레이 타임이 짧아서 던파에 할 게 없는 상황이 된 게 아쉽고, 그리고 평타 기믹 위주의 패턴과 사 단계의 보상은 아쉬웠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칼레이드 하드 난이도 아 사십 캐릭 가고 있습니다. 자, 추가된 던전 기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사 점 주겠습니다. 물론 드래곤 슬레이어 나오는 거랑 바칼레이드가 이제 이 패 됐을 때 그거밖에 없기는 한데, 이제 원래 안 쓰이던 증댐들을 재활용하게 한 것도 좋았고, 권역에 대한 이제 머리 쓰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클리어했을 때 환호성 지르는 거, liberation 비지엠 나오는 거, 드래곤 슬레이어들의 사용, 약간 이런 것들이 저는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건 사 점. 플레이 난이도도 저는 적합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어려워지면 이제 바칼 챌린지가 돼버리니까 레이드급에서 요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몬스터 디자인은 뭐 달라진 거 없지 않나요? 이거는 그냥 삼 점. 클리어 보상 같은 경우는 아마 그거겠죠? 왜곡된 큐브, 불의 숨결, 이거 말하는 걸 텐데 그냥 저 큐브 자체로만 보면은 삼 점인데 이 점 주도록 할게요. 선발대 기준으로 한 달 동안 사실 솜사탕 하나 보고 하드바카를 돌았어야 했거든요. 이미 저는 보상을 다 받았어요. 이 기간 동안 하드바카를 돌면서 형장님 하카를 왜 도세요? 하카를 저 안 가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제는 이제 강제가 됐기 때문에 다들 하시긴 하지만 한 달이란 기간 동안 아쉽게 대했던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아쉽고, 뭐 명예성 보상도 사실 거의가 의미가 없는 수준으로 나왔고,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지엠은 원래 던파 비지엠 믿고 듣는 거긴 한데 삼 점 줄게요. 왜냐면 바칼 레이드 비지엠이 더 좋아요. 뭐 근데 그래도 급하게 어레인지한 거 치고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으니 한 삼 점 정도 주는 걸로 하고, 그리고 경매 보상은 사 점 주고 싶긴 하거든요. 사실 본서버 넘어올 때 개선된 것도 많고 좋은데 삼 점 줄게요. 왜? 육십에서 육십오 항아리. 도대체 이거는 뭘까? 이 애매까리한 레벨은 뭘까요 도대체? 선택상자도 아니야, 커스텀도 아니야, 그냥 항아리야. 근데 레벨은 육십에서 육십오. 이게 경매 한 칸 차지하는 게 굉장히 불쾌합니다. 차라리 그 자리에 빨간색 큐브 넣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아쉬워서 삼 점 주도록 하고요. 신규 무기 옵션 같은 경우는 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드바칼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요소는 클리어 이후에 나오는 승리 연출. 아, 이거 제가 의견 썼던 건데 반영돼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용을 쓰러뜨릴 때마다 얻을 수 있는 드래곤 슬레이어, 요게 활용되는 게 너무 좋았다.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출시 후 한 달간 의미 없었던 기간 선발대에게 매우 큰 아쉬움을 남긴 시간이었음. 그리고 명예성 보상도 의미 없었고 굳이 제한했어야 했나 싶은 현재의 보상. 그러니까 사실 한 달 전에 나왔어도 의미 똑같잖아요. 큐브질 돌리는 거. 그래서 굳이 제한했어야 했나? 아쉬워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많은 선발대 분들이 이탈했던 게 저는 가장 아쉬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길드에 가입 중인가요? 아! 길드 개선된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바로 이제 길드를 만들었죠. 오월 삼일. 만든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 벌써 길드 랭킹 이십이 위. 또 길마로서 한번 길드 컨텐츠 평가해보도록 하죠. 자, 계정 단위 상품. 이게 뭐냐면 요거 말하는 거예요. 이 안대가 판매하고 있는 큐브, 초전도, 레기온, 일반 던전, 칼레이도 박스, 요거 말하는 거거든요. 당연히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던파가 이 정도면 많이 풀었다. 좋아요. 아주 잘 줬습니다. 칼바까지. 캬. 캐릭터 단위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레긴이 판매하고 있는 이것들 말하는 거거든요. 되게 좋아요. 완전 성장권 이거 바칼레이드 하드에서 나오는 것도 다 커버가 가능하고 이백오십 도 굉장히 쏠쏠하고 뭐 새로 키우는 선발대들한테 되게 좋은 품목들이 되게 많고 뭐 좋아요. 좋은데 마냥 오 점을 주기에 애매한 게 삼백이십 작을 다 한 사람은 진짜 살 게 없어. 특히 증폭도 어느 정도 했고 십이 강도 이미 한 상황이다. 그럼 여기서 봐봐요. 살 게 아예 없어. 코인밖에 없어요. 후발대 기준으로는 오 점을 줘도 아깝지가 않은 점수인데 선발대까지 고민을 한다고 하면 아쉬운 게 사실이다. 그래서 삼 점을 드리도록 하겠고, 길드 능력치는 일 점 주겠습니다. 굉장히 잘못 만들었다. 이게 쓸데없이 기간제예요. 오 일. 그리고 전체를 구매할 수도 없어. 왜? 육십 일을 넘길 수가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불편하죠. 차라리 모험단 단위로 강화를 하든가, 그렇게 안 할 거면은 영구로 그냥 바꾸든가. 원래 없었던 걸 구태여 더 어렵게 만든 컨텐츠이기 때문에 일 점 주겠습니다. 길드 미션은 삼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모험단 단위로 좀 적용되는 게 어땠을까? 왜냐면 사람들이 어떤 캐릭으로는 적돈을 돌리고 어떤 캐릭은 안 돌리잖아요. 그리고 코드네임 게이볼그 같은 경우도 계정당 사 회만 적용되는 건데 캐릭터당으로 이제 적용이 되다 보니까 누구는 깨지고 누구는 안 깨지고 불필요하다 그래야 되나? 이건 언젠가 해결이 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길드원도 모험단 단위로 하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길드에 유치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언제쯤 이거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모험단 단위로 좀 했으면 좋겠다. 길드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수리비 할인 오 퍼센트 넣어준 거, 던파 입장에서 긴급 수리비 할인 요거 두 개만 해도 높은 점수를 주고 싶다. 근데 그거 제외하면 사실 뭐 크게 의미가 없어서 사 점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길드의 가장 만족스러웠던 요소는 길드가 강제가 아닌 부분, 그리고 일 단위 개인 적용 길드 능력치의 불쾌함, 그리고 길드 인장의 소지 제한. 아, 이거 너무 불편해요. 너무 짜증나요. 주화가 만 오천 개 이상으로 안 받아줘요. 그럼 내가 아무리 길드를 열심히 했어도 이 주화가 쌓이질 않아. 굳이 이게 있어야 하나? 이거는 좀 개선이 돼야 되지 않나. 그리고 피로도에 편중되어 있는 길드 미션, 이거는 뭐 레이드나 뭐 레기온만 하고 끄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굳이 멀리 돌아가야 하는 길드 상점. 여러분들 길드를 가려고 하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길드 채널을 눌러서 일로 채널을 옮기면서 이렇게 자동 이동하는 방법이 있고, 채널을 옮기지 않는 방법에서는 여기서 옆으로 가서 엘븐가드로 간 다음에 여기를 가서 이 곳에서 또 위로 올라가서 요거를 하는 거예요. 너무 불편하죠? 그러면서 길드 던전 가려면 또 일로 가야 돼. 굳이 얘네가 여기 있어야 돼요? 여기 방도 넓은데 여기 그냥 있으면 안 되나요? 이게 아쉽긴 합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살짝 썼어요. 자, 그리고 다른 거 편의성 개선, 자판기 토큰 구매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되게 잘했다고 생각해요. 원래는 이제 한 개씩 띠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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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썼어야 됐잖아요. 지금은 그냥 여기서 십 회 뽑기 딱 누르면 그냥 다 뽑아줘. 다만 아쉬운 게 있어요. 또 최대 소지 한도. 도대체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네. 아니 그냥 여러 개 쌓아놓고 싶고 사용기간도 이거 왜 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내가 어 내가 열심히 캐거나 돈 주고 산 걸로 뽑는 건데 이 최대 소지 한도 때문에 지금 미치겠다니까 이게. 그래서 이게 그냥 구매만 놓고 보면 오 점인데 솔직히 저거 최대 소지 한도까지 생각하면 삼 점이나 일 점 주고 싶어요. 너무 불편합니다. 직접 뽑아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아쉽고요. 인벤토리 커스텀 옵션 검색 기능 같은 경우는 요거 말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요거 넣어줘서 뭐 나쁠 건 없는데 계정 단위로 좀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차라리 인게임에 들어왔으면 어땠을까. 지금 이번 시즌은 커스텀을 어쨌든 한 캐릭터로 파밍해서는 원하는 걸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초월의 힘을 좀 많이들 빌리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불가침 옵션 부여나. 그래서 이게 한 캐릭터로 이제 검색할 수 있는 기능보다는 사실 계정 단위로 검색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 보니까 저는 이 기능보다는 던파 온에 있는 계정 검색 기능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실제로 사용하는 그런 거는 좀 떨어진다. 그리고 백과사전 커스텀 옵션 즐겨찾기 기능은 이제 내가 원하는 옵션을 구성할 수 있다는 게 뭐 나쁘진 않죠. 추천 기능이 오히려 전 더 좋더라고요. 소모품 쿨 타임 수치 표기, 이거는 이제 혁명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기존에 투한포 이런 거 어? 옛날에 던파하셨던 분들은 계속 그냥 연타를 해야 됐거든요. 근데 요즘 너무 좋죠? 그냥 먹어두면 이게 초 단위로 표시가 되고, 또 분 단위의 이 신의 가호 같은 경우도 내가 몇 분 뒤에 빨 수 있는지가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아주 좋습니다. 이거 오 점 드리도록 하겠고요. 상급 던전 나쁘지 않았습니다. 세금 좋았어요. 게임패드 같은 경우는 저는 사용하지 않지만 어, 사용하시는 분들이 뭐 되게 좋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수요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편의성을 해줬다는 부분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캐릭터 전용 유아이 이동, 이거 고트죠. 뮤즈 때문에 추가했다가 여러 캐릭터들이 이득 보고 있는 그런 패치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옵션 전송 기능도 던파가 손해를 어느 정도 감수하는 거 너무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무점검 패치는 사 점 주겠습니다. 사실 솔직히 무점검하고 더 안 좋아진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버그도 많았고 초창기에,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지만 어, 솔직히 이거는 글쎄요, 그렇게까지 뭐 좋지, 그렇게까지 좋았던 건 잘 모르겠습니다. 편의성 개선에 가장 만족스러운 건 소모품 쿨 타임, 그리고 스킬 쿨 타임 관련 패치, 이게 너무 좋았다. 앞으로 업데이트 되었으면 좋겠는 거, 원하는 아이템들을 계정 단위로 쫙 볼 수 있는 그런 인게임 기능이 필요하고요. 계정 단위 캐릭터 스펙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능, 그리고 데미지 공식 개선이 좀 의미가 없는 듯한 피해 증가. 이게 왜 그러냐면 명성이 의미가 없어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벤토리를 봤을 때 명성 사 점 팔이면 다 세? 아니죠. 어떤 사람은 커스텀을 어떻게 구성했고 융합은 어떻게 했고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가 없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어디를 가요? 던담이나 뭐 이런 사이트들을 가잖아. 근데 이게 사실 이거를 안 하겠다고 처음에 시즌 초에 이 피해 증가를 넣고 그 스증을 넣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가시성이 떨어지죠. 어떤 사람은 커스텀 하나도 없이 뻥 융합 뻥 증폭으로 명성을 올린 사람도 있어서 같이 갔을 때 딜이 왜 이래? 싶을 정도로 약한 경우도 많아요. 그런 것들을 던파에서 인포창으로 좀 이 사람은 어느 정도의 강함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보여주면 좋잖아요. 물론 이제 개선이 되긴 했지만 불가침 끼고 있는 사람은 명성도 낮으니까.
뭐 이런 것들. 어, 그리고 이 사람은 증폭으로 어느 정도의 명성이 올라갔고 커스텀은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사실 한눈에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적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인포창의 value가 떨어지는, 공신력이 떨어지는 그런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아쉬웠다. 그리고 몬스터 도감 인벤토리를 좀 별도로 좀 분리했으면 좋겠어요. 계속 캐릭터로 사냥하다 보면 여기 인벤토리를 계속 먹어요, 얘네가. 이거 모든 캐릭터를 다 일일이 내가 계정금고에 넣을 수도 없어요. 이게 수십 개가 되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이거를 주기적으로 어? 이렇게 인벤토리에 몰아서 그냥 보관을 하려고 하는데도 귀찮아. 너무 많아. 너무 많이 쌓이고 너무 많이 퇴적돼 있어가지고 너무 불편하단 말이죠. 이거를 그냥 계정 단위로 통합해서 보관할 수 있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카드도 마찬가지겠다. 카드도 써야겠다. 그죠? 그리고 이거는 제 욕심이긴 한데 던전앤라이프 아이템도 별도로 분리해줬으면. 던전앤라이프가 컨텐츠 깊이는 좀 떨어져요. 만렙 찍고 이제 할 게 딱히 없어서 기계적으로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나름 꾸미는데도 재미가 있기도 하고 낚시 뭐 이런 것도 재밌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쁘진 않거든? 근데 이게 인벤토리를 계속 차지하는 부분이 나빠요. 그러니까 카드랑 뒤엉켜가지고 이게 계속 인벤토리를 차지하고 뭐 이런 A 외출 증서, 던전앤라이프 소모품들 이런 것들이 뒤엉켜가지고 인벤토리를 더럽게 만들다 보니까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그냥 던전앤라이프 그냥 계정 단위 인벤토리 하나 주면 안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이 매번 들어요. 뭐 이거는 다 포함이죠. 몬스터 도감, 그리고 카드, 던전앤라이프, 뭐 에테르나도 지금은 의미가 없지만 뭐 그런 것들 포함해가지고 그런 것들까지 같이 좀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캐릭터 밸런스 대상 캐릭터들에 대한 모험가님들의 체험 수준. 제가 다 키우는 캐릭터들이었죠. 소울은 요즘 제가 좀 소홀하긴 한데 다 키우고 있는데 어벤져 나쁘지 않았어요. 어벤져 괜찮았고 섀도우 댄서는 솔직히 그렇게 드라마틱하진 않았는데 뭐 얘 세니까. 그리고 소울브링어도 이번엔 되게 많이 좋아졌죠. 아수라도 잘 받았어요. 본서버 넘어올 때. 이 단도 솔직히 괜찮은 것 같고 무녀도 어, 백팔 점주 굉장히 달달하다. 뭐 오 점을 주지 않은 건 그보다 더 잘하라고. <laughs> 캐릭터 밸런스에 우선적으로 고려되었으면은 요소사항 수치 조절 자주 했으면 좋겠고 오래 걸리더라도 리뉴얼급의 캐릭터 개편 했으면 좋겠고 약하다고 생각하는 캐릭터 상향 해야지. 강하다고 생각하는 캐릭터 하향 해야지. 아니 이거 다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다 이거 다중체크 왜 안 돼? 다 했으면 좋겠네요. 캐릭터 밸런싱 팀 만들었다면 요 정도 해줘야지. 그죠? 이번에 폭풍이 부는 성 에이에스 하면서 몬스터 파이터즈 이거 여러분들 한 달짜리 이벤트를 벨페한 거 봐봐. 와, 이렇게 빠르게 그냥 어? 물론 이제 이거랑은 같지가 않겠죠. 모험가들의 이제 애정이 들어간 돈이 들어간 그 캐릭터와 이 몬스터 파이터즈와 물론 당연히 같을 수는 없겠지만 하면 하는 사람들이 어? 다 했으면 좋겠어요. 그 윤명진 대표이사님이 밸런싱 팀 만든다고 했잖아. 캐릭터 밸런스에 대해 제가 생각하는 거 그냥 제발 잘해주세요.
저는 폭풍의 부른 성, 아, 하고 있죠. 폭풍의 부른 성에 대한 제 체감 수준 같은 경우는 골드 습득량 솔직히 그냥 그래요. 맛있진 않습니다. 득템의 재미 처음에 재밌었어요. 소요시간 아 빨라서 좋아요. 캐니언 힐 돌 때보다 훨씬 쾌적해서 좋아요. 피로감도 좀 덜하고요. 아티팩트는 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족스러운 건 아무래도 짧은 소요와 낮은 피로감이고요. 그리고 불만족스러운 요소는 클리어 경험치가 영이에요. 전 이게 진짜 던파하면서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던파에서 이 숙련도가 제일 많이 오르는 건 옛날에 황궁도 있었지만 지금은 신화절 해주는 게 제일 많이 올라요. 그래서 이거 올리려면 초보들 신화절 계속 돌려야 돼. 근데 이게 맞아요? 숙련도가 뭡니까? 그 캐릭터를 얼마나 내가 많이 잘 다루느냐, 그게 숙련도 아니에요? 이게 언제부터 최고 달성 노가다도예요? 언제부터 최고 달성 황궁도예요? 이거는 어떻게 올라야 돼? 뭐 예를 들어서 선발대가 가는 바카라도 처음 나왔을 때 만 올라가고 그 다음 주에 오천 올라가고, 이거 아니에요? 숙련도? 지금은 누가 누가 노가다 많이 했냐 지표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업적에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게. 이거를 숙련도 구원자를 달성하래. 이거 하겠다고 진짜 말도 안 되는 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강정호 디렉터 때 이게 개선되나 했었어요. 귀한 업데이트거든요. 이천이십 년도 귀한 때 이 내용이 들어가요. 이 숙련도가 이때 나오거든요. 숙련도 레벨, 기존에는 어떻게? 획득하는 모든 경험치가 동일한 비율. 근데 플레이 던전의 난이도와 위상에 따라 차등 비율로 숙련 레벨이 적용된다. 그래서 예시가 이렇게 됐거든. 근데 이게 어느 순간 또 유명무실해져가지고 신화절이 최고가 돼버렸죠. 이게 원래 당연히 컨텐츠가 어려울수록 뭐 코드네임 게일보그 사 단계 솔풀, 초월 솔풀 뭐 이런 거 할 때 가장 많이 오르는 게 숙련도 아닌가? 이거 숙련 레벨도 한번 진짜 개선을 좀 하기는 해야 돼요. 클리어 경험치 영이에요. 영. 안 오릅니다. 캐니언 힐 돌 때는 올라요. 황궁 돌 때는 올라요. 근데 폭성은 노가다 던전인데 경험치 영이에요. 불쾌하죠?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한번 물어보고 싶어서 썼어요. Creature artifact 자석 펫의 구린 습득력, 저열한 범위. 이거는 여러분들 인정하실 겁니다. 특히 되게 메커니즘이 안 좋습니다. 한번 뜯어 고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캐니언힐과 폭풍이 부른 성의 요구에 대해서 알려달라. 캐니언힐은 착실히 예금하여 부를 축적하는 즐거움이고, 폭성은 일억천금의 장이 되어야 하는 곳이라고 생각한다. 현재는 아티팩트 가격과 단편 가격 덕분에 폭풍성이 비비고 있지만 결국 캐니언힐에게 밀릴 것 같다. 이게 제 그냥 견해입니다. 그리고 상반기 진행했던 인게임 이벤트에 대한 제 체감 수준을 작성해 주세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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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덜롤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싫어하는 게 너무 티가 나요. 이벤트 보상도 보면 알죠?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니까 강제로 안 시키려고 하는. 굳이 품을 들여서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를 억지로 떠먹일 필요가 있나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아주 소수의 수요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 품을 거기에 들일 필요가 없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뭐 예를 들면 이번에 딸 키우기 하잖아요. 딸 키우기에서 지금 재탕만 했잖아. 근데 새로 뭐 찍으면 어때요? 이번 시즌에만 얻을 수 있는 보상 추가되면 어때요? 그런 것들에 차라리 신경을 쓰는 게 낫다고 보지 굳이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패키지 낼 때 패키지 관련 이벤트들 막 풍성하게 추가됐었잖아요. 요즘은 그런 것도 없고 어 약간 이벤트적으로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만족스럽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와다다도 있었으면 아주 그냥 테러를 했을 텐데 일단 이 정도로 표시를 하고, 인게임 이벤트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이벤트, 글쎄요, 또 아무래도 시즌 자체가 좀 할 게 많다 보니까 던파도 인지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 가볍게 달성할 수 있는 라이트한 방식의 어, 출석 체크, 그리고 직접적인 지원이 되는 이벤트들, 이런 게 좋았다고 생각하고요. 가장 불만족스러웠던 이벤트는 아이러니하게도 출석 체크. 물론 출석 체크 좋아요. 근데 이벤트적으로 뭔가 기대감이 없고 그냥 숙제처럼 해야 하니까 하는 부분이 별로다. 그리고 너무 많이 써먹었다. 출석 체크를 이번 시즌에 너무 많이 했어. 시즌이 헤비하다 보니까 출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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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첵, 니들 이거 좋아하는구나, 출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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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좋지는 않아요. 물론 가벼운 이벤트 좋다고 했지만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계속 재탕만 하니까 이건 좀 아쉬웠다. 어, 그리고 추가되었으면 하는 인게임 이벤트 방식 같은 경우는 음, 좀 기존에 어, 사람들이 재밌게 즐겼었던 비트앤파이터, 방치형 이벤트 이런 거 좋았거든요. 그리고 체험형 이벤트, 재탕이라도 좀비나 카트라이더 이런 거 많았어요. 그런 거 있으면 즐겁게 즐길 것 같다. 꼭 필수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자잘하게 이벤트가 계속 많으면 좋아요. 어, 할 거 없는 사람들이 챙기는 이벤트. 필수는 아니더라도 재밌어. 우리 던파는 계속 재밌는 이벤트들이 있는 게임이야. 그런 기대감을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맹목적으로 출석 체크해서 솜사탕 몇 개 줘? 이번 솜사탕 몇 개야? 이번에 에픽초들 줘? 이번에 황증 줘? 그런 거보다는 약간 어 이번 이벤트 이거 재밌어. 같이 할까? 덜롤 말고 어 그렇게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서브 컨텐츠 행사, 어 저는 뭐 이런 기획 같은 경우는 다다익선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던파로 온이 있고 던파 페스티벌이 있고 약간 그런 서브 컨텐츠가 더 많으면 더 좋겠어요, 솔직히. 근데 어 뭐 이런 소통의 장 생겼을 때 나쁘진 않죠. 어, 유저 입장에서도 이제 솔직히 던파 할 거 없을 때 뭐 이런 서브 컨텐츠가 있으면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약간 좀 힐링이 되는 부분도 있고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저는 이런 거는 항상 응원합니다. 음, 그리고 서브 컨텐츠 행사 원하는 거 있으면 해달라. 아무래도 이거 예, 현장 방문, 어 뭐야 두 개 다 되네?
둘 다요. <laughs> 둘 다요. 어, 여기에 없는 내용 중 모험가분들, 모험가께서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작성해주세요. 앞으로도 던파 그리고 모험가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다 했으니까 음, 요렇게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쓰고 싶은 거 많아요. 뭐 결투장 이거 패치해줬으면 좋겠다. 던전앤 라이프 왜 이렇게 했냐. 어? 이제 하고 싶은 말 진짜 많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오늘 해야 될 말은 다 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던전앤파이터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결산 설문을 모두 맞춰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댓글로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던전앤파이터 관련해서 내가 전달하고 싶은 의견, 더 좋은 생각 그런 것들이 있다면 자유롭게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이거 일요일까지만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이 부디 던파를 운영하는 운영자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손 모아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